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노회찬 사주인 1954년 7월 26일 진생 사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제 같이 그 기문둔갑으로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 형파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그 여러분들이 알게 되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그 삼형이 항상 그 삼형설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동체 없으면은 없다 하더라도 항상 그 불완전 삼형 같은 게 이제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삼형 그렇기 때문에 고공들을 항상 봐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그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 꼭 그 보셔야 되는 걸 말씀드리고, 일단 그 여기서는 예를 들어 이제 지금 제가 표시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는 그 동체를 표시하는 건데, 여기는 이거 세지하고 얼지하고 같이 있고, 그 다음에 시지가 여기 있고, 중공은 이제 원래 동초. 그래서 이 보면은 이게 동초가 이렇게 이제 네모난 사가 빨간색으로 네모난 게 우리가 여기는 그 볼변적 동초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형하고 시지가 형이기 때문에 그 이렇게 보면은 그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한쪽으로 이렇게 희접된 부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3, 2, 5로 해가지고 성국이 이루어지고 진생 성국입니다. 진생 성국은 그 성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안정된 직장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이 노회찬이 같은 경우에는 그 교사 생활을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저기 그 진보 정당을 하고 막 그럴 때도 그 선생으로서 이렇게 어떤 그 지를 가지고 이제 그 정치적 활동을 하면서 그 진보 정치에 이렇게 기틀을 마련했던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성국, 이 노회찬이 같은 경우는 진선 성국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일단 여기에 3은 2로 가고, 3은 2로 가고, 그 2는 다시 그 5로 가고, 이런 식으로 성국이 되는데, 여러분들의 성국은 그 천만 성국이라는 것은 없습니다. 오직 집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성국이라고 얘기하고, 성국이 되면은 이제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, 성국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그 성국이 되면은 그 면역 면설이 된다는 거. 그래서 3년이나 3년이 성립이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예의, 그 원칙인데, 항상 그 모든 것은 원칙이 있으면 예의가 있어요. 예의 조항에서 항상 우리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예의 조항, 그 원칙의 예의를 그 간과해서는 안 되는데, 여기서도 이제 그 예의가 있는 게 뭐냐면은, 그것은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일단 그 선곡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그 여기에 보면은 그 선곡이 3, 2, 5로 이렇게 선곡이 돼가지고 상당히 이제 그 나름대로 그 좋은 선곡이 되지만은, 예를 들어 간이나 재가 이렇게 그 비동처에 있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재나 그 천반이나 집안에 이게 재나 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간이나 재가 없다 보니까 어떤 게 되냐면은 그 돈이나 우리가 얘기는 간인 상승이 안 되다 보니까는 그 우리가 얘기는 그 재물복이나 손정지나 이런 것들이 잘 안 이루어져요. 성공은 되더라도. 그러니까 성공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교사의 월급 이런 걸 받고 이렇게 이제 천변하게 살아왔지만은, 그러다가 이게 그 우리가 얘기는 정치권에 뛰어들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보좌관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은 그 세비로는 상당히 이제 그 물질적으로는 그 예를 들어서 그 활동비나 이게 뭐 나온다 하더라도 얼마 보고 열심히 뛰느냐에 따라서 그게 그 씀씀이가 틀려지잖아요. 그래서 되게 청빈하게 살았던 것이 이제 노회찬의 어떤 그 제인데, 근데 이제 그 몇 년 전서부터 그 국회의원들은 그 재산을 공개하지 않습니까? 근데 몇 년 전서부터 갑자기 그 재산이 늘어났던 부분이 있어요. 그것이 이제 나중에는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는 그 뇌물 정치자금법 뇌물 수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돼서 이제 그거로 인해서 이제 자살하게 된 원인인데, 그거를 한번 이렇게 이제 살펴보면은 일단 이제 우리가 여기는 여기서 간인 상승이나 손승제가 안 되기 때문에 부록이나 재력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. 그런데 그러면은 그전에 이제 이거를 옛날에 그 역학동에 올렸더니 그 몇 억씩 가진 사람이 어떻게 그 재물 없다고 보느냐. 우리가 이제 가지고 돈이 예를 들어서 내가 부모로부터 예를 들어서 그 100억을 받았다고 쳐요. 100억을 받으면은 일단 재물복이 있냐 없냐는 그 따지면은 재물복이 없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냐 이렇게 했는데, 재물복이 재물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, 그 재물이 나한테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고, 그 재물을 가지고 내가 재물로서 그 유용하게 내가 그 사용을 하고 어서 활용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알다시피 요새는 이제 복권 같은 게 또 복권 같은 경우에는 몇십억씩 이게 이제 그 당첨되고 그래서 그 재산상의 큰 이익을 보지만은 로또에 당첨되고 그거를 뭐 5년 안에 이렇게 그 돈을 온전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 써는 안 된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. 그거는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재물복이 있냐 없냐는 뭐냐면은 재물이 나한테 있냐 없느냐가 보는 게 아니고 그 재물로서 나한테 활용 가치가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를 이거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물복이 없는 사람들은 돈을 쓰는 데는 상관이 없지만은 또 재물복 없는 사람들은 그거를 재물을 유지시키고 관리하는 데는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돼서 발생해가지고 결국은 재물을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그 허점이 많이 보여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, 이 노회찬 같은 경우에는 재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공망이 됐어요. 공망이 됐는데, 이제 그 보면은 이 노회찬이 이렇게 보면은 그 노회찬이 우리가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부분에서는 성공이 되기 때문에 이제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이렇게 하지만은 그것이 성공이 평생 나를 그 어느 그 선천명국에서는 성공이 돼서 나한테 도움이 되지만은 대운이 어찌 오느냐에 따라서 후천명국에 따라서 그 운이 상당히 많이 바뀌어져요. 그것이 이제 뭐냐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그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은 뭐냐면은 그 여기에 이 대운이 오게 되면은 문제가 되는데, 이제 이 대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여기서 이제 이게 왜 동그라미 두 개 쳐냐면은 큰 원은 우리가 얘기하는 대운이고 작은 원은 소원이에요. 소원인데 그 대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대운의 우선의 원칙에 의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삼이 성국이 되기 때문에 삼이 성국이 우선이기 때문에 5로 우리가 얘기하는 3, 그러니까 2가 9로 가는 게 아니고 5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는 그 면살 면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삼령이 성립이 안 되는데, 근데 이 대운에 오게 되면은, 이게 뭘로 왜냐면 도발 삼령이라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평상시에는 그 면형을 해서 그 삼령이 성립되지 않지만은 이 대운이 오게 되면은 대운 우선 원칙에 의해서 그 여서는 그 이게 이하가 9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하가 구공으로 오기 때문에 삼령이 성립됩니다. 그래서 이제 성립이 되고, 또 뭐냐면은 성립이 되면서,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, 그러면은 이게 이제 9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9가 됐으면서 이제 그 나이가 그 여기 9대운이 아니고 6대운인데 왜 그 삼령이 되느냐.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삼령에도 이제 보이지 않는 삼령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와 같이 그 삼령이 지금 6대운이기 때문에 그 9는 6을 진생을 하잖아요. 그래서 영순이 삼령이라 해서 이렇게 그 삼령이 될 때는 그 삼령이 성립이 됩니다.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공부할 내용인데, 그래서 삼령이 성립이 되고, 그래서 대운이, 그래서 돌발 그 면역망설은 도발 삼령과 공순이 삼령이 같이 이렇게 성립이 되는 이런 형태가 돼요. 그래서 대운에서 그렇고 소운에서도 마찬가지로 삼령이 성립이 되고, 소운도 이제 같은 저거니까. 그래서 삼령과 삼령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재가 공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재가 공망이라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면은 그 공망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얘기를 쉽게 얘기해서 그 꽉 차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, 영어로 얘기하면은 그 떳떳하지 않은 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얘기는 정치인은 정치자금법, 뇌물죄 뭐 이런 거하고도 관계가 있고, 뭐 사업가는 뭐 뇌물죄도 마찬가지 있겠지만 배임죄나 횡령죄 이런 부분들이 재가 공망할 때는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제 돈이라는 것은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공망이 될 때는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. 그리고 간에서도 마찬가지고, 간이 공망일 때, 예를 들어서 간이 공망일 때, 뇌물하고 간하고 직장하고 관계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그 뇌물죄나 이런 거 스스로 인해서 그 삼령이 성립이 될 때는 간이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. 공망이라서 공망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, 공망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 우리가 얘기는 그 이게 일상적으로 보편화된 이런 돈이 아니고 좀 이렇게 암묵적이고 지하적인 돈이고 그리고 떳떳하지 못한 돈이고 이렇게 명칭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공망이라는 부분들을 그렇게 그 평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노회찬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비록 재운인데 재운에서 있는 게 아니고 육이면은 그 결국은 강기운이란 말이에요. 강기운에다가 삼세를 맞고, 여기 강기운, 육이 강기운이잖아요. 그죠? 강기운에다 삼사를 해서 구가 뭐냐면 내 인수를 친단 말이에요. 인수는 뭐냐면은 그 국회의원으로 얘기하면은 결국은 유권자한테 버림을 받는 이런 형국이란 말이에요. 그 예를 들어 삼목이라는 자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은 우리가 얘기하는 장상인이라고 그러고, 우리가 이제 그 어떤 그 학문적으로 그런 게 쪽지지만은 국회의원에서는 뭐냐면 유권자가 도장을 찍어줘야지만 당선되는 거기 때문에 장상, 보라는 자체는 뭐냐면은 유권자, 그 선거가 가지고 있는 시민이 그 장상이기 때문에 장상인을 쳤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그 선거에서 그 받아야 될 것을 치니까 어떻게 돼요? 장상인이 망개지니까는 나한테 안 되고, 그 돈이 결국은 뭐냐면은 돈하고 이렇게 결부가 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소운과 대운이 같이 오다 보니까 겸으로 오게 되면은 강화가 돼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얘기하는 돌발 삼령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우리가 이제 그 항상 예를 들어서 선천명국에서의 삼령은 그 우리가 얘기하는 만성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게 대운에서 오는 삼령 같은 경우에 그런 그렇게 오게 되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은 그 급성이란 말이에요. 급하게 그 변화를 오기 때문에 그 오는 강도가 셉니다. 만성은 그냥 그 우리가 얘기하는 만성은 그 고치기도 힘들지만은 그 변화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근데 예를 들어 급성은 뭐 그 치료가 가면은 치료할 수 있는 기간은 짧지만은 병이 악화되는 부분들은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얘기예요. 그런 측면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, 그래서 노회찬이가 이때 죽을 수밖에 없는 거는 뭐냐면은 결국은 그 감기운에서 내가 그 나를 치는 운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삼사리를 해서 장상인을 하고, 또 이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노회찬이가 그 한국당이나 이런 데 있었다면은 안 죽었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그 유권자하고 당장은 유권자나 이런 사람들의 눈치를 안 보잖아요. 그런 분이 있는데, 이 정의, 도덕성을 강조하는 그 진보 정치에서는 그게 이제 용납이 안 되니까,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래서 이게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자기 본인이 그 유권자한테 그 돌아올 수 있는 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본인 자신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. 도덕적인 측면에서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자살하게 됐던 부분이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돈과 연관이 상당히 이제 깊게 연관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그렇다 하더라도 또 그때 뭐 정치자금법이 얼마나 위반인지 그거는 뭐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은, 이게 이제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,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국회의원 그 재산공개 한 거를 이렇게 그 국회의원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신고한 게 12억인가 그럴 거예요. 제가 정확히 생각은 안 나는데 12억 가진 사람이 어떻게 재물복이 없냐고 이렇게 이제 반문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거는 그 예를 들어서 예를 부모한테 100억을 유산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재물복이 없는 사람은 쓰기에는 충분하지만은 그걸 가지고 돈 버는 거는 못 벌어요. 다 까먹고 말지. 그래서 재물복은 재물이 있느냐 없느냐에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재물을 얼마만큼 내가 유용하게 쓰고 그 활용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을 그거 보는 거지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게 아니다 하는 거, 여러분들이 복이라는 것을 그렇게 의미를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노회찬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다음엔 다른 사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